안녕하세요. 십일월 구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기도하십니다. 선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늘 불충하고 부족한 모습을 보일지라도 우리 좋으신 하나님은 늘 우리를 향하여 선한 길로 의의 손길로 우리를 구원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 어찌해야 할런지 어디로 가야 할런지 모르는 미련한 인생이나 성령께서 늘 가르쳐주시고 알려주심으로 선한 길, 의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의 찬송가 사백이십사 장, 새 찬송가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찬양하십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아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까지 좀 깁니다만은 봉독해 올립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은 내용도 긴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되게 좋은 말씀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한 절 한 절씩만 놓고 봐도 진짜 몇 달을 설교할 수 있을 만큼 어, 그런 건데 어, 마태복음 대충 보는 마태복음이라고 그랬는데 정말 너무 <laughs> 저 대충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너무 중요한 게 많아서 그냥 한 번에 다 묶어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태복음 육 장이 산상수훈이라 그러죠. 근데 그 산상수훈의 구체적인 도전이 무엇이냐면 의를 실천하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의. 그래서 육 장 앞부분에 구제, 어, 기도, 금식 이 세 가지를 얘기하면서 그 의를 실천하는 방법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의심하지 말, 그러니까 외식하지 말라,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어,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보이도록 외식하지 말아라. 이 얘기를 첫 번째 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의를 실천하는 삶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염려하지 말라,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오늘 십구 절부터 뭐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또 뭐 헌금하라는 얘기겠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실런지 모르겠는데, 물론 뭐 그 말씀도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만은 이 이야기도 하늘에 쌓아두어야 하는 이유도 나중에 따라가 보면 어디에 속한 거냐면 우리가 염려하지 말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 얘기가 나온 거예요. 어, 우리가 십구 절부터 봤습니다만은 뒷부분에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이 삼십사 절에 보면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는 것과 맞물려요. 같은 거예요, 이게 사실은. 그러니까 염려하지 않으려면 뭐부터 해야 되는 거냐면 따지고 보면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염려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지 않는 삶은 필연적으로 이 땅에서 염려하고 고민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왜 그러냐? 삼십일 절에 나와 있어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왜냐하면 삼십이 절에 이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염려하지 않는 백성이고요. 이방인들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를 염려하는 백성이라는 거예요. 너무나 이 간단한 이 말씀을 우리 여러분의 오늘 이 마음속에 좀 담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것에 대해서 설명하기도 참 뭐라 그럴까요? 너무 내용이 많고 또 제가 설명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이 받는 은혜에 방해된다는 느낌이 들어요. 오늘 이 설교 이 예배 마치고 여러분 이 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몇 번만 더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내가 지금 염려하는 이방인의 삶을 살고 있는지, 염려하지 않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주로 무엇을 염려합니까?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 내용이 다 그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러면 여러분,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이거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다 뭐에 대한 염려일까요? 돈에 대한 염려입니다.
그럼 돈 때문에 우리가 다 염려하고 있는데 성경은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공중의 새를 봐라. 내가 다 쟤네들 먹인다. 들의 백합화를 봐라. 누가 돌보는 사람 없어도 하나님이 다 돌보신다. 그런데 너희들은 내 자녀 아니냐? 공중의 새보다 들의 백합화보다 더 귀한 내 자녀 아니야? 내가 돌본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염려하는 이유는요, 하나님이 안, 안 돌볼 거, 안 돌보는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엄밀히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안 돌보시던가요? 어, 안 돌보시던데? 이거 안 주시던데? 근데 가만히 따져보면 그거 욕심이었던 거예요. 욕심으로 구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안 주시죠. 근데 욕심이 아니라면 우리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다 공급하시고 제공해 주시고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제는 따지고 보면 뭐 돈을 사랑하지 말고 돈을 섬기지 말아라, 뭐 이것도 들어갈 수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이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지시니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하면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방인이고 삼십 절 뒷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삼십 절에 보니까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염려하면 믿음 작은 거래요. 근데 목사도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고 근심이 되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염려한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메림나오예요. 메림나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마음이 나누어진다 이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염려는 우리의 생각을 나누고요, 우리의 집중력을 나눠버리고요, 시각을 분산시켜버리고요, 마음을 흐트러뜨립니다. 음, 여러분, 어떻게 하면 염려하지 않을까요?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이런 거 염려하신 적은 없으시죠. 근데 예수님이 한 번 염려하신 적은 있어요. 뭐냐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앞으로 다가올 고난 때문에 너무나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막 염려하신 적은 있으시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그 다가오는 스트레스를 그대로 갖고 계시지 아니하셨고 염려와 싸워서 이기셨어요. 어떻게 이기셨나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말씀의 근거에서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습관을 통해서 염려를 이기는 거예요. 두 번째는 감사하는 습관을 갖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찢어져 있고 나눠져 있고 불안에 고정되어 있는 시선을 바꾸는 거예요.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오늘 십구 절 이십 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어, 너희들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그 얘기는 어, 물질을 벌지 마. 뭐 청렴하게 살아야 돼. 이 얘기가 아닌 거 아시죠? 방향의 문제입니다. 보물을 어디다 쌓아놓느냐는 것이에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보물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의 절대적인 가치, 우리의 신뢰를 나에게 두고 있으면 염려할 수밖에 없고 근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십칠 절에 보니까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냐. 이 키가 뭐냐면 생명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심하고 걱정함으로 말미암아 어, 생명이 늘어나거나 요만큼이라도 문제가 해결되면 근심하겠어요. 그런데 근심함으로 말미암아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방향의 문제예요. 물질을 쌓아놓게 쌓아놓되 어디에 쌓아놓느냐. 염려의 문제를 내가 갖고 있느냐, 하나님께 올려드리냐. 방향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도 보면 갑자기 눈 얘기가 나와요. 눈이 온 몸의 등불이다. 눈이 밝으면 온 몸이 밝다. 이 얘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믿음의 관점, 믿음의 시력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시력은 좋습니까? 아니면 이렇게 안경 쓰고 막 잘 안 보이는 그런 시력을 갖고 있습니까? 이 시대의 영적 유혹은 어, 네가 하나님을 섬기냐 우상을 섬기냐 이거를 강요하는 것도 영적 유혹이지만 이거보다 더 큰 영적 유혹이 있어요. 뭐냐면 이거예요. 둘 다 섬겨라. 하나님도 섬기고 재물도 섬기고. 그런데 오늘 이십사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답니다. 우리는 둘 다 섬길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전체의 결론은 뭐냐면 신뢰에 관한 얘기예요. 누구를 믿고 살아갈 것이냐. 결국에 우리가 물질을 믿고 산다는 얘기는 나를 믿는다는 거예요. 내 능력, 내 실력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럼 나를 믿으면, 내 실력을 믿으면 보물을 이 땅에 쌓아놓고 사는, 그런데 이 땅에 쌓아놓으면 쌓아놓을수록 좀과 동록이 먹고 녹슬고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고 우리의 물질을, 우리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그 시, 믿음의 시각, 하나님을 신뢰하는, 주님이 내 인생 책임지십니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이런 말이 나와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 우리를 돌보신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염려 있는 분들 많아요. 근데 삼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어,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게 하고 그거 미리 땡겨다가 가불해가지고 먼저 염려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염려하냐 염려하지 않느냐 이 얘기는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있느냐 나를 바라보고 있느냐. 나를 바라보면 환경이 보일 수밖에 없어요. 환경이 보이면 누구나 다 두렵고 걱정되고 염려됩니다. 그런데 어, 공중의 새도 먹이시고 들의 꽃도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먹이고 입히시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욕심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욕심이 있다면 내려놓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정말 욕심을 부린다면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한 욕심을 품게 해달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쓰시는 거잖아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물질이 흘러가게 해주십시오. 나를 통해서 축복이 흘러가게 해주십시오. 그럼 내가 먼저 축복을 받아야 이 축복이 흘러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도 풍성하게 하시며 넉넉하게 하시고 부유와 건강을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나 자신만 바라보며 환경에 내 시선을 두었던, 그래서 우리의 눈이 어두워졌던, 그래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말 염려했던 이방인 같은 모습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로 방향을 온전히 잡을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욕심을 부리지 아니하되 거룩한 그 나라와 그 일을 위한 욕심을 부리게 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실 때 나 또한 그 은혜의 강, 강물에 들어가게 하시며 이 땅에서의 축복도 넉넉하게 누릴 수 있도록 온 성도들을 기억하시며 하나님 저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